<clears throat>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비 오는 날은 전 부쳐 먹는 날이잖아요. 오늘은 무전을 부칠 거예요. 무전, 무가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기관지에도 좋고 좋거든요. 무전이 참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전을 부칠 거예요. 그냥 소금 미리 넣고 살짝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간을 좀 맞춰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또 요즘에는 색깔이 들어가면 이쁘고 맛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당근도 좀 넣고 빨간 파프리카도 좀 넣고요. 노란 파프리카도 넣고요. 파프리카를 또 좋아해요. 제가 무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청양고추 빨간색, 파란색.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송송 조금 썰어 놨어요. 이것도 조금 매콤 하면은 맛있으니까 살짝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설탕 조금만 넣을 거예요. 설탕 조금만. 겨울무는 다른데 여름무는 덜 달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여기 밀가루, 저는 이렇게 밀가루 이렇게 반죽해 가지고 계란, 이렇게 계란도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꼭 계란에다가 하는 게 아니고 밀가루에다가 이렇게 계란을 섞어요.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한쪽으로만 돌려서 섞어요. 이렇게 그러면 맛있거든요. 저는 부침가루가 아니고 밀가루예요. 밀가루. 이렇게 비 오는 날 전을 먹어야 돼요. 전집이 비 오는 날은 대박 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또 전을 부쳐서 좀 먹으려고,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좀 이렇게 넣어요. 비 오는 날은 전을 부쳐서 꼭 먹어야 돼요. 이 무전이 좋아요. 전 뭐 어떤 전이든지 부쳐 먹을 수 있는 거니까 호박전 서부터 뭐 전이 수십 가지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색깔이 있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해가지고 이게 식용유로 해야 맛있어요. 콩 식용유. 그냥 먹을 거니까 좀 큼직큼직하게 씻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어요. 저는 국물을 안 버려요. 무 꽉 짜서 하면은 대견데 저는 국물을 안 버리기 때문에 집에서 먹을 거니까 안 이뻐도 괜찮아요. 이렇게 맛있으면 되죠. 뭐 집에서 먹는 건데 식구들하고. 색깔이 이렇게 나니까 이쁘죠? 무는 날걸로도 먹는 거기 때문에 살짝만 익어도 맛있어요. 계란에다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밀가루 반반 해가지고 전을 부치면 맛있어요. 얕은 맛이 나고 기름이 조금 요건 넉넉하게 들어가야 맛있어요. 비 오는 날은 이렇게 전을 부쳐갖고 막걸리를 한 잔 먹으면은 맛있죠. 막걸리하고 전하고 딱 궁합이 잘 맞잖아요.
자, 이렇게 예뻐요. 꺼내놓으면. 자, 이렇게. 자, 이거는 이렇게 크게 하나 붙여볼게요. 네, 큼직하게 붙이기 좋게 이렇게 살짝 여기다 밀가루 좀 올리고, 이렇게 맛있게 전을 부쳐서 비 오는 날은 막걸리 한 잔 드세요. 자, 이제 이렇게 계속 부쳐서 먹을 거니까 여러분들도 비 오는 날은 꼭 전을 부쳐서 드세요.
우와!